가슴의 최고 운동이 뭘까요? 이미 아시겠지만 일반인이 가슴 사이즈를 키우려면 벤치프레스만한 운동이 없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벤치프레스 중량을 올리면 가슴도 그만큼 커질 거라고 생각해서 일 킬로그램라도 더 증량을 해보려고 무게에 엄청 집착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생각에 저도 십사 년 전 운동을 처음 접해본 시절 백 킬로그램가 넘는 고중량 벤치프레스를 하려고 정말 별의별 짓을 다 해봤습니다. 보조를 받아서 어거지로 한 개라도 성공했을 땐 그 가슴이 커질 것 같은 기대감과 성취감, 그리고 그 희열의 짜릿함은 말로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팔을 들어 올릴 수도 없을 정도로 어깨가 아픈 거예요. 인대가 찢어진 거죠. 그 후로 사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운동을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아마 이런 저의 악몽 같은 경험 말고도 팔꿈치나 손목과 같은 곳에 불편함을 계속 떠안고도 고중량 벤치프레스를 해야 가슴이 커질 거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중량에 계속 집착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께 이번 영상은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영상이 될 것입니다. 선피로 훈련해라, 이런 흔하게 들어보신 방법이 아니라 부상 때문에 평균적으로 벤치프레스 팔십 킬로그램밖에 다루지 않는 제가 어떻게 이런 가슴에 볼륨감을 만들 수 있었는지 그 실제 비밀을 알려드릴 테니까 고중량 벤치프레스에 대한 두려움 없이 가슴을 키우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고중량 벤치프레스가 없는 가슴 루틴 첫 번째 운동은 바로 덤벨 플라이인데요. 자, 원래 덤벨 플라이는 가슴 안쪽을 자극하기 위해서 하는 운동이죠. 근데 제가 하는 목적은 선피로 훈련 방법이 아니라 선 긴장감만 살짝 주고 들어갈 건데요. 여기에서는 가슴을 스트레치하는 목적으로 덤벨 플라이를 수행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덤벨 플라이를 할 때는 이렇게 내렸다가 쭉 여기까지 밀어서 안, 가슴 안쪽에 자극을 주죠. 쭉 이렇게 주는데 지금 하는 목적은 스트레칭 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쭉 내렸다가 여기까지만. 하나, 여기서 잠깐 홀딩. 하나, 둘, 셋, 하나. 쭉 내려서 하나, 둘, 셋, 쭉, 둘. 자, 이 운동을 하실 때는 부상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가벼운 무게를 선택하셔서 십오 회 이 세트만 딱 가볍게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자, 가슴 루틴 두 번째 운동은 머신으로 플라이를 할 건데요. 가슴의 안쪽까지 수축감을 쭉 전달해줘서 가슴의 펌핑감을 최대로 끌어올릴 겁니다. 이 다음에 바로 메인 운동을 할 건데 그때 운동 감각이 확 높아지거든요. 자, 일단은 어떻게 하는지 제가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가슴을 쭉 끌어와서 잠깐 홀딩을 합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그래서 가슴의 혈류를 최대로 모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쭉 가슴 안쪽에 자극 넣으면서. 자, 이것도 두 세트를 하면 되는데 방금은 제가 이렇게 플랫 각도로 진행을 했죠. 자, 이 다음은 약간 살짝 기울여서 이 윗가슴의 안쪽까지 자극을 꽂아 넣을 거예요. 이 부분이 항상 채우기 힘들거든요. 이 윗가슴의 안쪽이 채우기 힘들기 때문에 여기까지 혈류를 몰아줄 겁니다. 이 다음 메인 운동에서 윗가슴까지 쭉쭉 잘 들어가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세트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윗가슴에 자극 오는 거 보이시죠? 지금 한번 봐보세요. 가슴. 이것도 멈추면서. 자, 플라이 할 때마다 자극을 잘 못 찾으신 분들이 항상 실수하는 게 있어요. 바로 뭐냐면 팔꿈치예요. 자, 팔꿈치가 보통 플라이 할 때 어떤 실수를 가장 많이 하시냐면 팔꿈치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떨어져요. 아래쪽으로 떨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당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벌써 이 팔로 당기게 돼 있잖아요. 자, 이게 아니라 팔꿈치가 어깨랑 평행인 선에서 약간 오 도 정도만 내려와서 이 상태로 그대로 껴안아 주시는 거예요. 껴안았다가 그대로 멀어졌다가. 그렇다고 해서 팔꿈치가 어깨랑 평행이 되면은 어깨가 같이 뜰 가능성이 커지거든요. 이렇게 되면 어깨가 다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이렇게 팔꿈치를 아래로 낮춰서 이렇게 하시면 자극이 안 오는 문제까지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가슴 루틴의 세 번째 운동은 바로 덤벨 프레스와 close grip 덤벨 프레스를 같이 이어서 진행할 건데요. 일단 덤벨 프레스를 먼저 진행을 해서 가볍게 웜업을 해줄 겁니다. 자, 이 운동을 할 때 포인트는 웜업도 길게 가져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딱 삼 회씩만 가져갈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쯤에서 궁금하실 거예요. 벤치프레스랑 덤벨 프레스가 뭐가 다른지. 제가 여기에서 벤치프레스를 하지 않는 이유는 벤치프레스는 양쪽이 팔이 동시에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성이 높죠. 그래서 중량을 많이 다룰 수 있어요. 근데 덤벨은 양쪽을 따로따로 컨트롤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중량을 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컨트롤을 잘 가져가면서 가슴에 세세하게 자극을 주는 거예요. 벤치프레스보다 그래서 컨트롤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세밀한 근섬유들이 같이 자극을 받아요. 그래서 가슴의 완성도가 높아지려면 덤벨 프레스를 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프레스 하실 때마다 궁금해 하시는 게 있어요. 견갑을 패킹을 해야 되냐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허리랑 오히려 어깨에 부담이 많이 가요. 자, 이거를 간단하게 해결하는 저만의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냥 턱만 당기시면 돼요. 턱만. 턱 당기면 알아서 가슴 들리고 견갑도 딱 잡히죠. 턱을 당긴 상태로만 운동을 진행하면 됩니다. 이거 진짜 꿀팁이니까 여러분들 가슴 운동할 때 꼭 한번 적용해 보세요. 메인 운동에서는요, 반복 횟수를 십 회를 맞춰서 들어갈 거고, 이거랑 바로 이어서 close grip 덤벨 프레스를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궁금하실 거예요. 왜 굳이 덤벨 프레스랑 close grip 덤벨 프레스를 묶어서 진행하냐면, 어, 덤벨 프레스는 전체적으로 가슴에 자극을 주고 close grip press는 가슴 안쪽을 상대적으로 우리가 채우기가 힘들죠. 그래서 붙여서 안쪽에 한 번 더 강한 자극을 끌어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프레스 동작을 해줘야 완성도 있는 가슴 만들 수 있겠죠. 휴식 시간은 운동 두 가지 묶어서 가기 때문에 이 분 정도로 놔주시고요. 세트는 세 세트 가져가겠습니다. 자, 가슴 루틴 네 번째 운동은 인클라인 벤치프레스인데요. 많은 분들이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하면 각도에 대해서 궁금하세요. 각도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근데 각도는 이렇게 로우 인클라인으로도 할 수 있고 우리가 하이 인클라인으로도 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이거의 차이가 뭐냐면 타점이 점점 올라간다는 거예요. 어, 윗가슴은 이렇게 지금 보듯이 범위가 넓기 때문에 여러 각도를 이용해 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로우 인클라인으로 먼저 운동하겠습니다. 방금 중간 가슴 운동을 많이 했죠. 중간 가슴에서 이제 조금씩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립 반뼘 정도 넓게 잡고 들어갈게요. 자, 웜업 세트는 제가 지금 삼 회를 진행하지만 운동 템포에 집중해서 메인 세트 전에 운동을 좀 연습한다는 느낌으로 운동 감각을 여기에서 충분히 잡으셔야 돼요. 어, 만약에 여기에서 제대로 운동 감각이 안 나왔다 그러면 웜업을 조금 더 가져가셔도 됩니다. 자, 근데 왜 아까는 저 덤벨로 하더니 왜 지금은 머신으로 하는지 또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방금 이제 컨트롤 있는 운동을 두 가지 묶어서 했기 때문에 컨트롤하는 능력이 많이 떨어졌겠죠. 머신은 궤적과 각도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냥 밀기만 하면 되니까 어, 안정적으로 추가 강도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운동을 할 때 십 회 정도 중량, 뭐 좀 더 적게는 육 회에서 팔 회 정도 가져가는 편입니다. 세트 수는 삼 세트, 그리고 휴식 시간은 일 분 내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어, 펌핑, 펌핑 된 것 같아. 펌핑 좀 됐어.
이 다음 운동, 다섯 번째 운동이죠. 자, 여기에서 바로 각도를 두 계단을 올려서 하이 인클라인으로 조금 더 이제 더 상단 쪽을 공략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항상 윗가슴을 채우기 힘들다고 했죠. 근데 윗가슴 중에서도 이 부위가 채우기 힘들어요. 이 윗부위, 이 전면 어깨랑 이어지는 부위, 여기를 채우려면 지금처럼 이렇게 하이 인클라인으로 해야 됩니다. 자, 로우 인클라인에서 우리가 충분히 자극을 전달해줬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딱 두 세트만 수행하시는 거예요. 하던 중량 그대로 들어가겠습니다. 가슴 루틴의 여섯 번째 운동은 low decline dumbbell press입니다. 플랫 각도에서 하나만 딱 내렸을 때 아주 좋은 각도가 만들어집니다. 자, 근데 많은 분들이 딱 이때 궁금하실 거예요. 아, 그러면 딥스가 아니라 왜 굳이 로우 인클라인 하는지. 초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딥스를 해서 아래 가슴에 자극이 많이 먹기보다 삼두에 자극이 오거나 어깨가 아픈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low decline은 각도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냥 올바른 위치에 내리고 밀기만 하면 이 아래 가슴에 딱 자극이 잘 들어옵니다. 자, 이 low decline을 지금 순서에 왜 하냐면, 우리 아까 이 윗가슴 쪽으로 자극을 올렸었죠? 자, 그러면 이 상대적으로 이제 아래쪽이 쉬었기 때문에 다시 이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자극을 꽂아 넣어주는 겁니다. 이 운동은 십 회에서 십이 회 할 수 있는 중량을 선택하셔가지고 운동하시면 돼요. 자, 이 운동 같은 경우는 쉬는 시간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가져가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고중량 벤치프레스를 다루지 않고도 가슴을 전체적으로 자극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 운동이 왜 그 순서에 하는지에 대한 꿀팁과 포인트들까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운동 루틴도 중요하지만 저의 움직임이나 운동 템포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차근차근 연습해 보신다면 무작정 중량을 들어올릴 때보다 훨씬 더 부상 위험도도 낮고 가슴도 더 빨리 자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운동 영상은 어깨 운동을 할 건데요. physique 하면 역삼각형 체형이고 역삼각형 체형하면 이 어깨뽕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 어깨뽕을 고중량을 다루지 않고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비밀들을 또 풀어드릴 테니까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